삼십칠 번 우리 문장 삽입 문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 해석을 해볼게요. 자, 그러나 bill은 원래 청구서란 뜻이지만 bill was introduced in Congress야. Congress는 의회잖아요. 의회는 법을 만드는 곳이잖아. 이거는 법안을 뭐 제출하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법안이 의회에 제출되었을 때란 뜻이고요. 자, 왜 제출되었느냐? 그러한 규칙을 금지하기 위해서 제출되었을 때 어, 신용카드 회사들의 로비는 자, 그것에 관심을 언어로 돌렸다라고 돼 있죠. 우리 그러면 우리가 포인트가 되는 단어 however, 그리고 이게 뭔가가 금지됐어. 어떤 규칙이 이전에 규칙이 금지되어서 자, 이 회사들이 어디로 전략을 바꿨냐? 언어로 전략을 바꿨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지. 어떤 전략이 앞에 나올 거야. 근데 이게 법으로 금지되었죠. 그래서 이 네모칸 뒤에는 언어에 관련된 전략으로 어떻게 변경되었는지가 나와야 되겠지. 자, 그러면 해석을 해볼게요. 자, 틀을 짜는 것은 중요하다. 여러 영역에서. 그래서 회사들이 그 신용카드, 신용카드들이 어, 인기 있는 형태의 그 지불 형태가 되었을 때 천구백칠십 년대, 자, 칠십 년대부터 신용카드를 인기 있게 이제 사람들이 써, 쓰기 시작했을 때 몇몇 소매 상인들은 부과하기 원했습니다. 다른 가격을 그들의 현금 손님과 그다음에 카드 손님에게. 근데 사실 이거 지금도 그렇죠. 뭐 현금 내시면은 이 가격이지만 카드 내면 이 가격이에요 라고 얘기하잖아. 뭐 시장 같은 데 가면요. 이러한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신용카드 회사들은 채택했습니다. 규칙을. 자, 여기 신용카드 회사들의 어떤 규칙, 이런 룰이 나왔네요. 약간 어, 아무래도 갑의 위치에 있잖아. 소매상인보다 신용카드 회사들이. 그래서 소매상인들한테 이런 규칙을 정했다는 거야. 자, forbade는 forbid의 이거 과거형이야. 그들의 그 소매상인들이 from charging different prices. 자, 다른 가격을 부과하는 것을 금지했다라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페널티 같은 거 준 거지. 그래서 너네 이렇게 하면은 내가 니네한테 뭐 수수료 더 받을 거야. 이런 식으로 뭐 어떻게 정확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신용카드 니네는 아예 쓰지 못하게 막아버릴 거야. 이런 식으로 자, cash 손님, 현금 손님이랑 그 다음에 신용카드 손님이 서로 다른 금액, 금액을 부과받는 것을 금하는 그런 규칙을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잠깐 단어 체크할게요. 자, forbid, prevent, keep 하고 a from ing 뭐뭐가 뭐뭐 하지 못하게 막다라는 표현이죠. 요거를 조금 깔끔하게 정리를 해봅시다.
그래서 이 회사들이 이러한 규칙을 어, 채택을 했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이 얘기가 이런 그러한 규칙으로 이어지겠지. 자, 그 다음에, 자, 그것의 선호는, 그것이 원하는 방식은 무엇이었냐? that이라는 방식이었대요. 만약에 그 회사가 소매상인이 다른 가격을 현금 손님이랑 그 다음에 카드 손님에게 부과한다면, 그렇다면, 어, 그 신용카드의 가격이 considered, 여겨져야 된다. 원래 가격이라고, 디폴트 값이라고. 그리고 현금 가격이 할인된 가격이라고 여겨져야 된다라고 얘네가 제안을 한 거야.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자, 이런 대안책이기보다는 making the cash price. 자, 이 현금 가격을 무엇으로 만들기보다는 원래 가격이고, 그리고 지금 surcharge, sur 하면 뭐뭐를 넘어서는 과도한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신용카드 고객에게 돈을 더 부과한다라는 것이기보다는, 자, 무슨 얘기냐? 정리해보면 말 바꾸기란 얘기야. 이거 지금 어, 카드 손님한테 조금 더 돈을 받고 싶어. 근데 말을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원래 카드로 내면 정가 그대로 내셔야 되는데요. 그런데 현금 내면 제가 여기에서 오 퍼센트 할인해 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해라, 해라 라는 얘기야. 이렇게 얘기하는 대신에 어, 이거 원래 정가가 이 가격인데요. 신용카드로 내시면 수수료 더 내셔야 돼요. 그래서 오 퍼센트 더 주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현금을 내시면 좀 깎아드릴게요. 원래는 이 가격이지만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꿔서 얘기해라. 자, 그러면 지금 이게 언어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지금 요 여기 이 내용 자체가 어, 자, 여기 자, 여기 내용 전체가 이 언어에 대한 내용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사이에 얘가 와야 되는 거죠. 이렇게 삼 번이 답이 됩니다. 자, 우리 단어 한 개만 체크하고 마무리할게요. 우리 surcharge라는 단어인데, 자, 우리 sur하고 붙으면은 뭐뭐를 넘어서는 과도한이란 뜻이야. 그래서 surreal, 현실, 초현실적인 현실을 넘어서는, 그다음에 surplus, 과잉, 흑자, 잉여. 이거 상당히 많이 나오니까 꼭 함께 묶어서 외워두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여기 번호.